아, 근데 이거 말해도 되나? 뭐지? 매출이 하루에 뭐 천, 하루에 뭐 이상 버나는 그 흑인 아저씨가 뭐 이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근데 이게 방송 나가도 돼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 분 자기소개 먼저 한번 해주실까요?
어, 세븐일레븐, <laughs> 세븐일레븐 편의점 경력 육 개월 차 최혜지입니다.
gs25 광안 해변점 일 년 육 개월 차 백송이입니다. 비치공도 있고 수영복도 있고 아, 그 모래 모래놀이 그것도 있고 래시가드 있고.
애기들 모래 모래 장난감. 응, 응, 응. 래시가드도 팔아요?
네.
와, 짱이다.
네, 래시가드 있고.
아, 저희 삼선 팔아요.
아, 삼선도 팔아요.
진짜 싸더라고요. 삼천오백 원.
아, 진짜요? 저희 사천오백 원인데.
아,
<laughs> 저는 근데 저 저희 편의점은 아마 시급 좀 많이 주는 것 같긴 한데 구천 원 받아요.
대박이다. 왜 이렇게 많이 받아요?
네?
짱이다.
바쁘니까. 그래서 사장님이 되게 좋으세요.
와, 부럽다.
<laughs>
편의점이 바쁘면 얼마나 바쁜지 저는 궁금해지고 있어요. 아, 약간
아, 뭐지? 매출이 하루에 뭐 천, 하루에 천만 원 이상 번다는 것 같던데. 그 정도로 이제 많이 바쁘고. 저는 낮에만 일해서 솔직히 괜찮거든요. 근데 저녁에 일하면 그냥 한시도 말을 안 할 때가 없어요. 계속 계산을 하니까.
음, 저는 그냥 최저시급 받아요. 팔천삼백오십 원인데 약간 월급 넣을 때 올리면서 주세요. 예를 들면 이제 그냥 이제 이번 달 시급이 뭐 이십팔만 뭐 사천 얼마 이렇게 된다.
아,
그러면 그냥 쿨하게 삼십만 원 딱 입금.
대박.
그래서 약간 예상치 못한 설렘? <laughs> 사장님 사랑합니다.
<laughs> 아, 근데 이거 말해도 되나?
해줘요.
말해도 돼요? 아.
해줘요.
제가 <laughs> 일하는데 어, 그때 이제 제가 저녁에 일하고 있었는데 어떤 흑인이 오셨어요. 콘돔을 찾으시는데 그러니까 콘돔 콘돔 저희는 콘돔 이렇게 하잖아요.
나 너무 생각났어.
근데 이제 외국인 분이니까 막 condom 이러면서 막 하는데 제가 못 알아들어서 그래서 음? 막 이러니까 갑자기 그 흑인 아저씨가 뭐 이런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 저기 있다고 바로.
그 아침이었는데 이제 걔가 엄청 취해서 온 거야. 마찬가지로 외국인이었거든. 엄청 취해서 온 거야. 그래서 지가 막 뭐라 뭐라 해. 근데 영어는 아니고 어디 나라 오는데 뭘 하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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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더니 지도 앞.
저는 일단 검사하는 기준이 저보다 나이 어려 보이면 무조건 다 검사하고.
음, 전 한때 너무 깐깐하게 해가지고 한 서른 <laughs> 검사를 했는데 팔팔인 거야.
<laughs> 그 좀 이십 대 이상이신 분들은 민증 검사하자고 하면 되게 약간 웃으면서 보내줘요.
어, 저, 아, 참.
<laughs> 그래서 <laughs> 근데 이제 약간 어린애들은 아, 막 기분 나빠해. 아, 이러면서 막 어, 어디 갔지?
음.
이러면서 어, 어디 갔지?
작년 크리스마스 때도 일했었고 추석, 설날 다 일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설날에 이제 집에도 못 가고 이제 알바하고 있는데 이제 어떤 이제 여자분 한 분이 도시락을 사신 거예요. 젓가락을 미처 못 챙겨 드렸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계산하느라 바빠가지고. 근데 그분이 이제 갔다가 한 일 분 있다 다시 돌아오시더니 갑자기 저한테 젓가락 왜 안 <laughs> 이런 거예요.
욕을 해?
<laughs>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아 되게 눈물 나는 거예요, 막.
어, 알죠.
그러니까 설날 때 일하는 것도 저는 서러운데 갑자기 욕 얻어 먹으니까 그때 진짜 서러워가지고 막 밤에 엄마한테 전화하고.
알아, 알아. 그러니까. 되게 사소한 건데 그냥 이제 일하다가 배고프면 폐기 먹고 사 먹고 하잖아요. 근데 밥 먹고 있는데 근데 와가지고는 계산해주면서 아 이런 걸 드시고 계시네, 제대로 챙겨 먹어야 되는데 하면서 빵을 하나 탁 주시고 가실 때.
저희 이제 알바생들끼리만 먹는 그 라떼가 있거든요. 저희 그 지에스 이십오에 커피 기기가 있는데 거기 에스프레소를 뽑고 서울 우유나 맛있는 우유 지티 그 둘 중에 하나 이백 밀리리터 있잖아요. 백구십 밀리리터 그거 한 컵 딱 부으면은 그게 진짜 저는 세상에서 먹을 라떼 중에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솔직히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세븐 솔직히 다 별론데 개인적으로. <laughs>
그, 아, 편의점마다 다르긴 한데 저 지에스에 나만의 냉장고 앱 있거든요.
아, 아.
매달 출석 체크 이십오 일 이상 하면은 맨날 뭐 스프링거나 커피코나 이런 거 소소한 거 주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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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도 있어요. 세븐일레븐 앱이 있거든요. 앱을 깔면은 은근 할인되는 게 많아요. 약간 몇백 원 할인, 뭐 얼마 할인 하고 다음 달 예정 행사가 먼저 떠요.
음.
그러니까 뭐 원 플러스 원, 뭐 투 플러스 원 이러면 그날 일 일에 딱 와서 바로 이거 사가고 챙겨가면은
음. 길에서 만났을 때 제 얼굴 보고 못할 말 같으면 하지 마세요.
<laughs> 맞아. 저도 누군가의 친구고 누군가의 딸이고 다 똑같은 사람이니까 그냥 똑같은 인격체로 누구한테 하대받아야 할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똑같이 대해주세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